채널. 그, 나 진짜 코알못인데 혹시 경부 받으러 비키님 오셨나요?
아니요. 저 안 왔어요. 왜요?
아니 그 저 인플루언서 모자에 캐시 인플루언서라고 돼 있는데.
아, 저게 인플루언스, 와, 저거는 뭐예요? 어디서 받는 거야? 저.
이번에 샵에 있을걸요? 그 라리엘 헤어 생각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진짜요? 아, 근데 라리엘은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포니테일은 흔하지 않아서.
지금 엄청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석겜님도 아까 그렇게 말해주시긴 했는데 원래는 호텔 1쾌 해서 심볼까지 계속 받을 수 있는 상태에서 하면 제일 좋.